저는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사랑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기도 속에 어머니 장례 예배 일정을 모두 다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이 모든 일정에 은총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리게 되고 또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우리 모든 영광교회 성도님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어머니의 죽음에 대한 예상을 했지만 어머니의 부음의 소식을 막상 들을 때에 가슴이 참 답답해옴을 느꼈습니다. 어머니가 나와 가까운 거리에 계시는 것도 아니고 먼 거리에 계시기 때문에 이 장래의 모든 일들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때로는 두려움도 또 고통도 생각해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의 마음속에 은혜로 말미암아 안심을 시키셨습니다. 갑작스럽게 얻어야 될 비행기표, 구정 연휴가 지난 시간이라서 좌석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참 어렵고 힘든 가운데 비행기표를 구할 수가 있었고, 그리고 장래 일정들 하나하나씩이 은혜 중에 잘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예상했던 시간, 날짜에 도착해서 입관 예배를 드릴 수 있었고, 후에 모든 일정이 순조롭고 아름답게 하나님 보시기에는 물론이고 사람들 보기에도 일들이 진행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를 안장 후에 고향집에 돌아와서 어머니의 유품 그리고 살림살이를 정돈하고 그동안 어머니를 위해서 도움을 주셨던 분들을 찾아뵙고 인사를 나누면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행할 수 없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저 자신의 하나님의 그 은총 아래 내 자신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과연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모습은 누구인가? 그런데 어쩌면 이 물음은 나만이 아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의 도전과 사랑을 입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물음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종교를 통해서 이 물음을 해결해 보려고 하고, 어떤 사람은 학문을 통해서, 어떤 사람은 인간의 윤리나 도덕을 통해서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련의 학문과 종교 아니면 윤리와 도덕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다행이겠습니까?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런 학문과 종교와 아니면은 우리 인간의 도덕과 윤리를 통해서 그 해답을 얻지 못했다는 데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듯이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그 물음은 굉장히 간단한 물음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에 대한 대답은 그리 간단하지 않다는 데 있다는 사실이에요. 대개의 사람들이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방법이 뭐냐면 상대방과의 비교를 통해서 나는 누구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나라는 존재와 남을 비교해 가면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 자신을 규명하고 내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싶어 한다는 사실이에요. 다시 말하면 내가 저 사람보다는 조금 나은데, 내가 저 사람보다는 조금 더 배웠는데, 내가 저 사람보다는 신앙생활을 좀 잘하는 것 같은데, 다른 사람과의 비교를 통해서 내 자신의 존재를 확인하고 싶어하는 못된 버릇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이것이 나 자신을 바르게 알 수 있는 길이 되어줄 수 있느냐? 결코 그렇지 못하다는 겁니다. 바로 잘 알 수 없는 남과의 비교를 통해서, 그리고 내가 좀 낫다라는 인간적인 이 비교의 본성 때문에 내 자신을 알려고 하는 그 자체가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를 깨닫게 되죠. 다시 말하면 그 비교를 통해서 내 자신을 알 수 있는 증거를 얻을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정작 내 자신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그 요소는 어쩌면 이 세상에서는 그 어떤 것으로도 찾을 수 없다는 것이 바로 정답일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면은 내가 내 자신을 다른 사람에게 소개할 때에 어떻게 소개하죠? 내 이름이 누구다. 내 출생지가 어디다. 나는 어떤 학교를 나왔고 지금 어떤 직장을 다녔고 취미나 그 특기가 무엇이다. 주로 지금 내 자신이 어떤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내 정체성, 내 존재가 어떤, 어떤 것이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정도만 말했을 뿐이지 내 자신의 정체성, 이 본성 자체를 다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내 자신의 정체성일까 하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나라는 존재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뿐이지 내 정체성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인간 본성 그리고 내 자신의 정체성을 과연 어떻게 알 수 있고 어떻게 다 드러낼 수 있는가, 그리고 무엇을 통해서 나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알 수가 있는가. 그것은 다름 아닌 우리의 인간의 존재에 대해서 너무나도 확실하게 제시해주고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밖에 알 길이 없다는 사실이에요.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이방인들의 죄, 유대인들의 죄에 대해서요, 아주 그냥 리얼하게 폭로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성인이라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이 중하게 여기는, 그렇게 생명처럼 여기는 율법과 그 할례를 통해서 너희들이 얼마나 엄청난 큰 죄를 짓고 있느냐라는 사실을 바울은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유대인이냐? 그렇다면 너희들의 유대인의 나음이 결코 무엇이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범사에 많은데, 아마도 범사에 많을 것인데 가장 먼저 얘기할 수 있는 것이 뭐냐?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것뿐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유대인의 나음이 뭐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맡겨주었다는 것뿐인데, 그 말이에요. 이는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담아내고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의를 보내주는, 보여주는 그 일들 뿐인데 그들의 자부심 속에는 이것이 바로 우리의 능력이라고 착각을 했다는 사실이에요. 예를 들어보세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우리 아버지, 그리고 나까지, 그리고 내 자녀까지 지금 신앙생활을 다 하고 있어요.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삼 대, 사 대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신앙의 선조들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복됩니까? 그렇다고 그 할아버지가 믿었던 구원의 축복, 내 아버지 어머니가 가졌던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이 과연 내 속에도 지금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서 우리 부모님이 있으셨으니까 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교만이 바로 바울이 지금 유대인들을 통해서 지적하고 있는, 바로 폭로하고 있는 내용이라는 거예요. 착각하지 말라. 너희들이 율법을 받았고 하나님의 할례의 축복을 얻었다 하지만 너희들이 유대인의 나음이 뭐냐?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주고 증거하는 일에 쓰임받는 것뿐이지 그것이 너희들이 구원받았다는 증거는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니까 나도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착각하지 말라고 말이에요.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문제는 그런데요, 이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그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성취할 수 있었는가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어떻습니까? 유대인들은 실패해버렸습니다. 완전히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아니요. 그들은 이미 실패하도록 되어 있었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존재들 뿐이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지요? 그들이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의 의를 내 의로 드러내기 원했기 때문에 그렇다. 나는 삼, 사대 집안의 신앙의 가족이다. 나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신앙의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다. 나는 이런 신앙의 종류를 가지고 있다. 나는 교회의 무슨 직분자다. 나는 무슨 기관의 기관장이다. 이것이 나의 신앙의 레벨과 구원의 능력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구원받은 성도가 되었기에 내가 신앙의 직분자요, 내가 기관의 기관장이요, 구원받은 성도가 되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동참하는 헌신된 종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기는커녕 오히려 내가 그 율법을 잘 지킨다는 자신의 의만을 드러내려고 힘을 쓰고 노력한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룰 수 없는 인간의 대표적인 표적이 이스라엘인데 너희들 아느냐? 이걸 봐라! 너희도 그렇게 될 수 없다는 사실을 말씀해 줍니다. 뭘 통해서요? 이들의 실패를 통해서 오늘 우리의 가문의 영광에 실패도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이렇게 실패한 이스라엘 민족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다는 것이요. 그렇다면 유대인에게는 어떤 유익이 있느냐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요구에 실패했다는 사실을 말하는 그 의도가 도대체 무엇이냐 이 말입니다. 그 율법을 가지고 실패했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자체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실패했냐? 결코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아무리 좋은 율법을 주셨다 할지라도, 아무리 좋은, 좋은 조건과 환경을 우리에게 주셨다 할지라도 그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가거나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도구가 우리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죄에서, 죄악에서 건지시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주신 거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그 하나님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땅에 오시자마자부터 죽이려고 했던 것, 죽이려고 했던 그분. 사실 그들의 힘으로 죽일 능력도 없고 그들의 힘으로 살릴 능력도 없지만 그들이 가졌던 그들의 마음. 그렇다면 그런 마음을 품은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율법을 주시고 할례를 주신 것은 뭐지요? 하나님이 다만 그들을 하나님의 선한 일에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서였다는 것. 그러면 약 올리지요. 하나님은 도대체 나한테 뭐 주신 것도 없으면서 나를 그냥 쓰시기만 하려고 그런 거야? 네. 그러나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의가 되시고 우리의 진실한 진리가 되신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죄인된 우리의 모습을 통하지 않고는 당신의 그 의를 드러낼 수 있는 길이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오늘 화창한 날씨입니다. 다 오늘 화창한 날씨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화창한 날씨라는 이 뜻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지요? 오늘 이 화창한 날씨, 해가 뜨는 날씨예요. 그러면 이 해가 뜨는 이 날씨를 우리가 어떻게 알았습니까? 옛날부터 우리가 알고 뱃속에서 태어났습니까? 아니죠. 엊그저께 구름이 잔뜩 끼어서 아주 그냥 새끈이 굶긴 시어머니 얼굴상이 시애틀에 되어 있을 때, 그때 거두움이 있을 때, 아, 해 좀 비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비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선샤인이, 이 햇볕이, 이 밝음이 엊그제의 어둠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도 나에게 기적이 다가오게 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의 인간의 죄와 교만이 없었더라면 하나님의 의라는 것이 그렇게 소중한 것이라는 것을 드러낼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사용하셔서 당신의 의를 드러내고 이스라엘 민족은 당신의 의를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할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궁극적인 관심은 뭐예요?
이스라엘에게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성취하게 하시는 것이었고, 그 언약의 성취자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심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에 대한 오직 그 하나의 관심을 인간이 갖게 하기 위해서 이것밖에 소원이 없습니다. 여러분, 약장사가 여러 가지 얘기합니다. 야, 얘들아 가, 얘들아 가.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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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서 막 곁가지 일을 해요. 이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뭐 건강이 어쩌고 뭐 어쩌고 뭐 노인 양반들이 왜 흰머리가 나는 줄 아냐고 막 얘기해. 사실은 지금 저 노인으로 계시는 저분의 흰머리를 걱정해서 그 사람이 얘기하나요? 뭘 하려고 그러죠? 내가 팔려고 하는 약의 성분이 흰머리를 나게 하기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분을 마치 생각한 것처럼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왜? 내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인간의 모습이듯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의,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십자가를 증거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을요 하나의 도구로 사용하셨다는 사실과 그들의 자만과 그들의 교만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관심은 유대인도 아니고 이방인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오직 한 가지의 주요 관심은 뭐였죠? 뭐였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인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오직 그리스도 한 분뿐이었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께서는 가지셨던 그 의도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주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계시하셨는 것뿐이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 중의 이유였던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는 뭘까? 나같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어리석고 죄악된 나를 통해서 뭐를 드러내시기 위해서요? 하나님의 의가 뭐라는 것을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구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다. 유대인이냐? 헬라인이냐? 아니다는 거예요. 다 어디에 있었고요? 죄 아래 있었다고 우리가 이미 뭐 했다고요? 선언을 해버렸다는 겁니다. 선언을 해버렸어요. 그러면 이방인은 어떤가? 말하자면 이방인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고 선언이 되었다면 이방인인 우리는 더 나은 것이 있는가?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의 답변은 굉장히 단호합니다. 결코 아니다.
그래요. 모든 사람이 어디에 있었고요? 다 죄 아래 있었고 그렇게 선언해버려요. 여기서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하나를 보게 되어져요. 그게 뭐냐면 죄 아래 있었다는 말씀이에요. 잘 보시면 이 죄라는 이 말을요, 온 인류에 대한 죄에 대해서 다 한꺼번에 몰아붙였다는 의미에서 죄들이라는 복수를 쓰지 않고 죄라는 단수를 쓰고 있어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단순히 죄 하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그 죄 속에 담겨져 있는 근원적인 원초적인 그 의미를 말씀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말은 죄의 권세자이신, 이 말은 죄의 권세자인 이신이라고 해요. 또 이게 사탄 보고 유신이라고 해. 권세자인 사단에 의해서 지금 우리가 그 사단에 매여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죄라는 것이 단순히 윤리적이고 바르게 행하지 않고 또 우리가 바르게 살지 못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나올 수 있지만 그것만이 우리의 죄에 대한 전체가 아니라 죄는 마귀의 권세임과 동시에 죄는 마귀의 능력이요 마귀의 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모든 인간이 바로 그 죄의 세력 앞에 아주 강력하게 붙잡혀 있다는 겁니다. 온 인류가 죄의 권세자의 사단의 지배 아래 놓여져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인간은 본래 에덴 동산에서 죄 아래 있었습니까? 어디 아래 있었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어디로 떨어져 버린 거죠? 죄 아래로 떨어지고 말았다는 거예요. 죄 아래에 있다는 그 상태를 십일 절에서 이렇게 보여줍니다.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얼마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또요 십삼 절에 그들의 목구멍은 뭐라고요? 열린 무덤이고 그의 혀로는 속임을 일삼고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르고 파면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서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죄들을 우리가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가 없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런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내동댕이 쳐버렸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바로 이런 죄악의 권세 아래 우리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거